선입견을 가지고 있지요. 특별히 죽은 사람을 모신, 시신을 모신 묘지는 아무리 아름답게 장식이 되어 있어도 음산하고 우울합니다. 아무리 잘 살다 죽은 호상이라고 해도 묘지에서 파티를 열지는 않지요. 그것은 바로 죽은 자의 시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죽은 시신에 대한 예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죠. 죽은 자의 시신이 왜 우리를 움츠러들게 합니까? 그것은 모든 것의 끝과 종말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끝났다는 거죠. 그런 무의식이 우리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못 살고 고통스러운 삶도 이제 끝이 났고, 잘 살고 권세를 누리는 삶도 더 이상 끝이 났기 때문입니다. 다투고 싸우는 일도 살아있을 때 말이지 죽으면은 다 그냥 끝이 나는 것입니다. 그냥 가도록 이제 버려두지. 죽은 자에 대한 예의란 말은 죽음이 심판이란 말과 같습니다. 심판당한 사람에게 더 이상 왈가왈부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렇게 고통스럽고 괴로워하더니 잘 죽었구나. 이제 편히 쉬겠구나. 그런 말 하죠. 그렇게 큰 소리 치면서 악행을 일삼더니 잘 죽었구나. 이제 더 이상 악행을 못하겠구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는 그런 의식 때문인 것입니다. 비석은 죽음에 대한 내용 증명입니다. 언제 태어나서 언제 죽었다는 기록이죠. 그리고 죽은 자의 시신이나 뼈는 죽음에 대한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무덤은 이 모든 것이 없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아무도 예수님 장례를 치르려 하지 않았지요. 반역죄인으로 죽었기 때문에 누구든지 선뜻 나서지 못했는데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의 시신을 당돌하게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동일한 죄로 잡혀갈 위험을 무릅쓰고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하고 그리고 장례를 지낸 것입니다. 안식일이 다가오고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시신을 대충 세마포로 둘러서 싼 다음에 자기 소유의 동굴 속에 잘 안치하고 돌로 막아두었습니다. 옛날에는 평토장을 했는데 요즘도 미국에 평토장을 하죠. 땅을 파고 바닥에 이렇게 표시도 없이 묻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부자들은 이 바위를 파서 굴을 파서 그 속에다가 자기 무덤을 미리 만들어 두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굉장히 큰 그 동굴을 막는 돌을 굴려서 막아두었습니다. 이 모습을 여인들이 지켜보았죠.
예수님의 채찍에 맞고 가시면류관 쓰시고 찢기고 못 박히고 창에 찔려 상한 주님의 몸이 피범벅이 되어서 엉겨붙은 그런 상태가 된 것을 보았습니다. 여인들이 이제 오늘 예수님의 몸을 제대로 염을 하기를 원해서 아침 일찍 나왔던 것입니다. 그 다음 날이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안식일 다음 날 새벽 일찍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돌을 어떻게 열지 걱정하면서 무덤으로 갔지요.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무덤은 결코 즐거운 그런 장소가 아닙니다. 오늘 10절 말씀에도 보면 사람들이 울고 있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요. 그와 같은 무덤은 슬픔의 자리고 눈물의 자리인 것입니다. 실패와 패배의 자리입니다. 산자와 죽은 자를 갈라놓는 그런 자리인 것입니다. 우리도 무덤을 그렇게 생각하지요. 슬픔과 실패와 이별의 장소, 늘 아쉽고 안타까운 그런 장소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을 생각해 볼 때 인생 자체를 무덤처럼 살아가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살아있지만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는 사람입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랬지요. 잉태하지 못하는 무덤 같은 몸이었습니다. 생명을 잉태하지 못해서 죽은 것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슬픔이 만성이 되어서 이제는 절망적이 됐죠. 99세가 되어서 아이를 뵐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이를 낳을 줄. 예수님 당시에 나병 환자들도 그랬습니다. 살아있지만 죽은 것처럼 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철저하게 격리되어서 인간 세상과는 격리된 삶을 살았습니다. 저주받은 인생을 살았습니다. 이미 죽어서 무덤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된 병자도 그랬지요. 너무 오랫동안 희망 고문에 시달렸습니다. 이미 무덤이 되어버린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주께서 그 사람에게 말을 걸 때 아무도 주님 나를 연못으로 데려가지 않습니다. 발이 멀쩡한 사람은 제일 먼저 연못 속에 들어가서 물이 동할 때 들어가면 병이 낫는데 이 사람은 자기 스스로 걸어갈 수도 없는 중풍병자입니다. 그러니 누가 데려가야 되는데 누가 데려가겠습니까? 자기 스스로 연못으로 돌아갈 소망이 전혀 없는 죽은 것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혈루병 걸린 여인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그분의 몸에 손을 대기까지 12년 동안이었습니다. 피를 흘리면서 아무 의원도 소용없는 그런 부정한 사람이 되어서 무덤처럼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도 그랬지요. BC 722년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망했지요. 남유다는 587년에 바벨론에게 무너졌습니다. 그 이후 이스라엘은 무덤처럼 됐습니다. 에스겔 선지자 환상처럼 마른 뼈만 가득한 골짜기처럼 죽은 것이나 다를 바 없는 그런 민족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은 젊은 세대들이 그렇습니다. 경제적으로 호황을 누리던 그런 시절은 다 지나갔습니다. 열심히 노력해도 살 길이 없다고 절망하는 젊은이들이 많습니다. 우리 한국의 정년퇴직 평균 연령이 알아보니까 51세더라고요. 40세에 퇴직하는 비율도 상당히 높습니다. 경쟁이 너무 심해서 일찍 직장에서 밀려나는 것입니다. 미국은 은퇴 연령이 67세로 늘어났습니다. 1960년에 태어나신 그런 분들을 기준으로 해서 67세가 적용이 되어집니다. 연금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더 많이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렇게 해서 점점 더 살기 어려운 세상이 되고 경제적으로 어렵게 되자 세상에 대한 불신이 깊어지면서 자포자기하고 무덤처럼 살다가 자살하는 일도 굉장히 높습니다. 오늘날 세계 정세도 그렇죠. 평화의 시대는 끝이 났습니다. 1991년도에 12월 달에 소련이 무너졌죠. 그때 소련 연방이 무너지면서 15개국으로 쪼개지고 냉전이 끝이 났습니다. 데탕트의 시대가 왔죠. 평화의 시대가 온 것입니다. 그 이후 미국의 패권에 도전할 만한 나라가 없었습니다. 팍스 아메리카나의 시대, 평화의 시대를 누렸죠. 그러나 그 20년 동안 지속된 평화도 2010년을 기점으로 해서 공식적인 평화시대는 끝났다고 국제 외교 전문가들이 선언했습니다. 지역 패권 국가들이 꿈틀대고 일어나면서 미국의 패권에 도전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전쟁이 다시 시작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세계의 경찰 노릇하던 미국이 이제는 그것을 그만두기 시작했습니다. 아랍의 패권 국가인 이란이 도전했습니다. 아시아 패권 국가는 중국입니다. 일본도 꿈틀거리고 재무장을 하고 있지요. 러시아도 군사대국의 자존심을 걸고 미국에 재도전하고 있습니다. 유럽은 프랑스가 미국의 패권의 불쾌감을 노골적으로 표시하면서 양키 고홈을 외쳤습니다. 이제 미국이 러시아와 맺은 여러분 북대서양 조약기구 중거리 미사일 규제 협약에서 탈퇴했습니다. 그동안 규제해왔던 러시아 중거리 미사일 유럽을 타겟으로 설치했던 것들이 그것을 막고 있었는데 그것에서 탈퇴를 했습니다. 그리고 유럽 국가들이 한번 막아보라고 해놓고 미국은 빠져나오려는 것입니다. 미국이 있음으로 해서 견제되었던 그러한 러시아의 미사일이 이제 미국이 빠져나와서 유럽이 전쟁터가 될 조짐이 보입니다. 러시아를 집적거리면서 한방 쏘라고 자극하고 있지요. 최근에는 또 넓은 바다 다 놔두고 중국과 타이완 사이 좁은 협로로 미국의 해양경찰 Coastal Guard 배가 지나갔습니다. 여기도 우리 땅이란 뜻입니까?
중국이 무리수를 두도록 자극하는 것 같습니다. 이 평화에 대한 이런 인류의 열망에도 불구하고 인류 역사상 전쟁이 없고 평화만 있었던 시기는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미국에 오래 살다 보니까 잘 못 느껴서 그렇죠. 온 세상이 전쟁터가 되고 무덤이 된 지 오래됐습니다. 눈에 보이는 그런 무덤만이 무덤이 아닙니다. 희망이 없고 내일이 없으면 살아갈 이유를 알지 못하면 그 자리가 무덤인 것입니다. 살아있으나 죽은 것과 일반입니다. 무덤을 찾은 여인들은 예수께 마지막 도리를 다하기 위해서 염원하러 갔지요. 절망감과 실패, 두려움으로 주님의 무덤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염려했습니다. 누가 돌을 굴려줄 것인지. 그러면서 왔는데 굴 앞에 오자 돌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깜짝 놀라서 굴 안을 들여다보는데 웬 청년이 앉아 있습니다. 천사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무덤은 텅 비어 있었고 예수님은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셔서 저주와 절망의 무덤을 비우고 살아서 나오셨습니다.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여인들은 기쁘기도 했지만 두려워서 떨었습니다. 주께서 십자가 지시기 일주일 전에 죽은 나사로를 살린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친히 살아나셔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은 빈 무덤 신앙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부활을 믿을 때 우리의 죄악의 무덤은 깨끗이 청산되고 비워지는 것입니다. 나약함과 좌절의 무덤, 미움과 원망의 무덤, 가난과 질병의 무덤, 미움과 전쟁의 무덤, 우리를 낙심케 하고 절망케 한 모든 죽음과 저주의 더럽고 추한 무덤이 하나님의 영, 살리는 영, 부활의 영이 임할 때 깨끗하게 비워지고 정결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죄악을 씻는 성령의 물이 흘러 넘쳐서 인생의 모든 무덤들을 깨끗이 비워버립니다. 종말의 때가 오면은 모든 무덤이 열릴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 모든 무덤들이 열리고 비워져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으로 불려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권능을 믿는 우리들은 죽고 부패하고 썩어져서 무덤 같은 모든 부분들이 깨끗하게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무덤은 더 이상 절망과 탄식의 무덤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의 무덤은 더 이상 썩은 시체가 들어있는 그런 무덤이 아니란 말입니다. 생명으로 가득 차서 깨끗이 비워진 무덤인 것입니다. 우리가 무덤 같은 우리 인생을 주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을 때 주의 영이 임하시고 정결케 하는 생수가 흘러 넘칩니다. 죄악으로 가득 찬 무덤 인생을 깨끗하게 비워주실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다시 한번 부활 생명으로 가득 찬 새 삶을 누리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빈 무덤 신앙은 우리를 갈릴리로 돌아가게 하는 신앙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천사가 전하는 주님의 소식이 있지요. 그것은 주께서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니 그곳에서 만나자는 기별인 것입니다. 왜 갈릴리로 가십니까? 갈릴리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처음 만나서 천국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곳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제자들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처음 시작한 곳입니다. 그곳에서 다시 한번 만나자는 것입니다. 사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이해 못했습니다. 아니, 오해했습니다. 많은 부분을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주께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들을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물 위를 걷는 그런 전능한 모습을 보았을 때는 너무나 놀랐는데, 그런가 하면은 너무나 의없이 힘없이 나약하게 십자가에 죽는 어린 양 같은 주님의 모습도 보았습니다. 어느 것이 주님의 참 모습인가? 혼란스럽고 갈등이 생겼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빈 무덤을 목격한 제자들에게 이 갈릴리라고 하는 장소는 처음 예수님을 만나서 쫓아가던 그 갈릴리는 더 이상 아니었습니다. 바로 시작부터 지금까지의 수많은 주님의 사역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면서 빈 무덤을 향해서 달려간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 주신 것입니다. 그냥 따로따로 있는 사건들이 아니라는 거죠. 이 모든 일들의 핵심이 바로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주께서 이 땅에 잠깐 동안 오셔서 사람들을 섬기신 것은 바로 우리 인간의 죄를 없이 하는 그리스도의 사역을 위해서 성경에 예언된 대로 오셨다가 행하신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깨닫게 해 주신 것입니다. 끝만 보고 눈이 휘둥그레지지 말고 처음부터 예수께서 시작하신 말씀과 사역을 되짚어보고 상고해보는 기회를 제자들에게 주었습니다.
갈릴리에서 부활하신 주님의 참모습을 보여주고 그리고 이제 납득되지 않았던 모든 말씀들이 생각나게 해 주신 것입니다. 성전을 헐어라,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고 하신 말씀이 바로 자신의 십자가 죽음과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신 몸을 가리켜서 하신 말씀이라든지, 여러분, 내가 아버지께로 갈 때가 다가왔는데 내가 가서 집을 예비하고 다시 오겠다는 말씀, 내가 하늘로부터 온 떡이니 나를 먹는 자는 영생할 것이라는 말씀, 여러분, 광야에서 놋뱀이 들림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라는 말씀, 그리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지 않으면 참 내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그런 말씀들, 이 모든 아리송하고 애매모호하고 갸우뚱하게 하는 말씀들이 다 십자가와 부활의 빈 무덤을 향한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 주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에 의하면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재산을 관리해 주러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명예나 출세를 도와주시려고 오신 분도 아니십니다. 혁명가나 정치가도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하신 그리스도 주십니다. 이 세상의 주인이시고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파도와 폭풍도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과 같으시지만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살리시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빈 무덤과 부활 소망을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이 세상에 썩어진 것들은 다 무덤 속에 있습니다. 세상은 다 무덤과 같고 그리고 사람들 속에는 부패한 세상 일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 주께서 부활 생명으로 거듭나신 것을 자신의 빈 무덤을 통해서 증거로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도 오늘 우리의 죄악된 무덤이 성령의 불과 물로 씻어지고 태워져서 깨끗이 비워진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우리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참 그리스도인 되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활이요.